자, 우선 십오 번 삼 차 방정식인데 여기에 이제 서로 다른 세 실근, 얘가 직각삼각형의 세변 길이다. 우선 우리가 이제 삼 차 방정식은 어, 인수정리로 인수분해를 해서 근을 구하는 거죠. 자, x에 이를 넣으면 음, 팔십육, 삼십육 다 맞아 떨어지죠. 그러면 이로 시작을 해보면 음, 조립제법 해도 되고요. <clears throat> 바로 네, 인수분해 시작해볼게요. 마이너스 x제곱 다음에 상수는 마이너스 이케이니까 <clears throat> 자, 요렇게 삼 차 방정식이 나오고, 그러면은 이제 세 실근, 여기서 실근 하나는 이고, 자, 여기서의 두 실근을 <clears throat> 알파와 베타라고 합시다. 어, 일단은 여기서 서로 다른 세 실근이어야 되니까 어, 판별식을 먼저 조건으로 좀 잡고 갈게요. b제곱 마이너스 아이씨, 얘는 일단 영보다 커야 된다. k는 <clears throat> 팔분의 이십오보단 작다. 자, 요거 전제하에 이제 세 실근이 직각삼각형이라고 한다면 에, 얘가 빗변이냐, 얘를 중심으로 보는 거지. 일 번 어, 이가 직각삼각형의 빗변일 때, 두 번째는 어, 알파 또는 베타 중 하나, 하나가 빗변일 때. 자, 이렇게 나눕시다. <clears throat> 자, 먼저 얘가 빗변이다 <clears throat> 라고 하면 알파 제곱 더하기 베타 제곱은 사가 나와야 되지. 자, 그러면 이건 덧셈 공식 변형 이렇게 되니까 두 근의 합 알파 플러스 베타는 이분의 오가 돼서, 자, 제곱을 하면 사분의 이십오고 마이너스 두 근의 곱은 이분의 k니까 마이너스 이까지 하면은 여기 k. 자, 얘가 사가 돼야 되니까 k는 넘어가면 사분의 구가 되겠죠.
음, 자, 이렇게 되면은 이제 이가 빗변이 되고 그 다음에 두 근의 합이 이분의 오니까 이보다 더 큰 건 뭐 다 성립하겠네요. 어, 자, 그 다음에 알파 또는 베타 중에 하나가 빗변이다 라고 하면 뭐 어차피 둘 중에 뭐 조건은 없으, 뭐 특별히 준 게 없으니까 그냥 알파를 빗변이라고 합시다. 그러면 베타 제곱 더하기 이의 제곱은 알파 제곱이 되겠지. 자, 그리고 알파가 빗변이니까 뭐 알파가 제일 큰 거고. 네. 자, 이제 요것도 풀어주면은 베타 제곱을 넘기면 이렇게 되고 얘는 이렇게 되고 얘가 두 근의 합이지. <clears throat> 그러면은 이분의 오죠. 그러면 얘는 이제 사 곱해서 사가 돼야 되니까 어, 오분의 팔 얘가 되겠죠. 자, 그러면 가장 큰, 그러니까 변에서 이제 베타 뺀 거, 이건 두 실근의 <clears throat> 차를 써주면 되겠죠. 그래서 요 이 차 방정식에서 두 실근의 차를 그대로 적용하면 절대값 a분의 루트 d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요게 오분의 팔. 따라서 음 얘가 요게 이제 오분의 십육. 그러면 <clears throat> 이십오 마이너스 팔케이는 음 오분의 십육을 제곱하면 이십오분의 십육의 제곱이니까 이백오십육이 되겠죠. 자, 이제 이러면은 팔케이는 팔케이는 <clears throat> 계산이 좀 그러네요. 어, 이십오분의 통분하면은 육백이십오에서 이백오십육을 빼면 되겠네. 요거를 계산해 주면은 어, 삼백육십구 이렇게 되겠죠? 음. 그러면은 자, 그러면은 여기서는 계산이 좀 좀 그러네요. 자, K가 팔로 나누면은 요거 삼백육십구고 어, 이백분의 삼백육십구 약분이 안 되네요. 안 되죠? 음. 그러면 얘랑 얘랑 둘이 더하면 답인데 얘가 통분하면 이백분의 오, 사백오십이니까 K 값의 합은 이백분의 최종 결론은 네, 이백분의 어, 팔백십구. 자, 요거 약분이 안 되고 요게 답인 것 같네요. 자, 요렇게 케이스를 둘로 나눠서 각각의 K를 구하는 게 요지인 것 같은데 좀 계산이 조금 그런데 한번 확인해 봅시다.